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롭게 등장한 혹한의 결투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좋은 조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은 어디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지를 전부 다 이 한 편에 몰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예전부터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과거에 태양의 결투라고 하는 여름 컨텐츠가 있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제 유튜브의 오른쪽에 요 부분에다가 태양의 결투라고 치면 제 유튜브에 있는 영상 중에 태양의 결투 영상이 나와요. 지금 보시면은 베리를 일 번 영웅으로 사용했을 때도 좋았고, 그 다음에 데이먼은 삼 킬 선봉이다 하는 쇼츠 등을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가서 요 추천 영웅과 조합법과 같은 의미로 이것저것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아래 타임라인 적혀있는데, 제가 이걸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태양의 결투에 필요한 영웅을 분석하고 실제 우승까지 했던 내용들을 적어놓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가장 좋은 영웅이 어떤 영웅이고 그 다음 영웅들은 어떤 영웅인지를 기준을 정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혼자서 삼 킬을 할 수 있는 영웅들이 가장 좋은 영웅으로 전 S tier로 놨고요. 그 다음에 이 킬 이상을 할 수 있는 캐릭터를 A 플러스 tier로 놔서 조금 더 구체화해서 적어놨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여기에 조합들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와일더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두 번째 자리에 팔라모르를 넣으시면 좀 좋아요. 그리고 반대로 아, 다, 다르게 그 레오프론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나 세 번째 자리에 소니아를 넣어주셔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소니아의 위치가 있죠. 소니아가 일 번에 나가서 이렇게 좌우에 있는 친구들에게 버프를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소니아가 죽고 나서 그 다음에 버프를 얻는 경우들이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둬서 일 번 영웅만 전투를 하고 여기 위에 있는 소모 횟수 일 회 횟수가 얘만 사라지게 되면 나머지 영웅들은 그대로 넣은 채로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버프는 살아있는 채로 그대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와일더스 쪽을 생각을 해보신다면 팔라모르가 있죠.
제가 있어요.
가장 앞에 있을 때 그 뒤에 있는 영웅에게 이렇게 버프를
걱정 마십시오.
알겠어.
줍니다. 그런데 얘가 소모가 되고 나서 얘가 버프를 받는 방식이잖아요.
내가 조용시킬게.
그러면 얘를 이 번이나 아니면 삼 번에 넣어주면은 일 번에 있는 영웅이 버프를 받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른 버프를 뒤에 있는 영웅에 주거, 주거나 아니면 앞에 있는 영웅에게 주거나 이런 친구들을 배치해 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영웅으로서 여러분들이 사용해 볼 수 있는 거는 바로 알렉시스 같은 캐릭이 있죠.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알렉시스 같은 캐릭은 이렇게 앞에 날개를 받기 때문에 날개 효과 중에서 에이치피가 일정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동해가지고 한번 살아나는 뭐 그런 효과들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기본적인 내용들 설명드렸고 어떤 영웅들의 조합을 가져가는지 가져가는 게 좋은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에 요 중요한 게 도전 퀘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특정 영웅, 특정 직업, 특정 진영 이렇게 해갖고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저께 와일러스와 그리고 여기 있는 레인저를 중심으로 클리어를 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안 깨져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좀 많이 깨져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씩을 클리어하시면 좋은데, 요 부분을 결국 메꾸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랭킹에서 내가 도전 완료한 퀘스트가 몇 개가 되는지를 테스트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저께 이런 것도 좀 익혀보면서 어제가 한 삼 등 정도 돼 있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서버는 한 삼십팔 개까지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께 여기서 하나씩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해외에 있는 디스코드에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신규 쿠폰 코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이제 산타전이라고 해서 신규 쿠폰 코드가 나왔으니까 신규 쿠폰 코드도 여러분들 받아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 교환 코드 들어가서 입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매주 다이아 백 개를 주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제 링크를 통해서 구입했을 때 오 퍼센트의 여의주를 공식 상점에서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링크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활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해외 보니까 왼쪽에 저 같은 친구인데 왼쪽에 있는 친구는 오십삼 개를 완료했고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오십칠 개까지 완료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서버가 되게 뒷서버죠. 그러니까 챔피언 플러스로 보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서 무소과금 분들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 게임이 어떤 내용인지 전부 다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티어에 관련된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에 대한 툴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랭킹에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태양의 결투 영상 링크를 통해서 어떤 조합들로 가장 앞에 배치를 하면 좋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이 혹한에서는 선봉에 나가서 all kill 가능한 영웅으로서 제가 볼 때 왼쪽에 있는 캐릭터들이 괜찮은 편이에요. 특히 뭐 시타나 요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나온 영웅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썼을 때 꽤 높은 어, 킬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완료를 하지 않은 어, 도전 미션 과제가 있다면은 저런 영웅들 중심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제가 아까 전에 좀 앞에서 제 영상들과 링크, 그 다음에 해외에 있는 자료, 그 다음 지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린 이유가 이렇게 인포그래픽 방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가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요게 가장 편하실 것 같아서 이 부분 갖고 왔고요. 오른쪽에 있는 쿠폰 코드는 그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왼쪽 위쪽부터 한 화면에 보시기 좋게 제가 이걸 해놨으니까 스크린샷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고요. 북마크나 좋아요 같은 거 눌러놓으시고 여러분들 오셔서 계속 확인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야팔라에 있는 인포그래픽 이 두 가지 정도가 되고요. 그다음에 영 티어, 영 점 오 티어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분류했던 S 플러스 이렇게 삼 킬을 다 때릴 수 있는 친구, 처음에 나가서 그러니까 기회 한 번만 사용해도 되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영 점 오 티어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미러전이 걸리거나, 그러니까 상대도 똑같은 팔라모르, 상대도 똑같은 마르실, 상대도 똑같은 세미라 이런 경우에는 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아이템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템을 사용해줘서 궁극기를 빨리 썼을 때 굉장히 강력한 딜을 낼 수 있는 그런 영웅들 중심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티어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건 그 다음 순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보시면 뭐 소니아라든지 아니면 탈렌이라든지 이런 친구도 있는데 죽어서도 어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던가 아니면 소니아나 알렉시스처럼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는 영웅에게 어떤 버프를 줄 수 있는 영웅 같은 경우에는 티어 영 점 오나 티어 일 정도까지 올라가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영 점 오에 팔라모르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탈렌같이 이렇게 죽었다가 부활하는 캐릭터들 같은 있, 있잖아요. 그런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나갔을 때 죽었다가 부활을 해서 그 다음 친구들이 전투를 할 때 나가기도 합니다. 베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합을 짜실 때 여러분들은 저 왼쪽 위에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표시된 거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마법사와 전사라는 직업군을 사용하되 내가 뭐 그레이브본에 있는 친구들, 그 다음에 레오프론에 있는 친구들 위주로 가져가서 거기 있는 도전과제를 먼저 깼으면 그 다음에 도전과제를 안 깬 거는 예를 들어 뭐 반신 악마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반신 악마를 안 가져가고 아니면 또는 반신 악마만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도전과제를 하나, 직업을 두 개 결정해주고 진영 하나 결정해서 클리어하는 방식으로 깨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좋아 보이는 영웅들은 여기서 좀 어, 콜라보 영웅이라고 해서 굳이 나쁜 캐릭터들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게임을 보시면 여, 여러분들 앞에 저는 루시를 저렇게 사용해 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좀 특이한 부분이라서 언급을 드리면 영 점 오 티어에 루시가 있습니다. 지금 루시가 보면은 오른쪽 화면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 있죠. 그래서 루시가 초반에 일 선봉으로 나가서 굉장히 많은 킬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시즌에 많이 좋아진 캐릭터들 중에서 여러분들 워커가 있었죠. 그래서 워커 같은 경우에도 챔피언 플러스 이상이 됐다라는 가정하에 굉장히 선봉으로서 활약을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경우에 옆에 소니아 같은 친구들 넣어줘서 버프를 달아주는 센스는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화면 남겨놓고 여러분들께 링크로 태양의 결투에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어떻게 조합을 짜는지를 거기 굉장히 더 구체적으로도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이 영상 제공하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